보니까 그 지난주 방송에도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어요.
아, 그래요?
정말 대단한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메탈리얼 진홍축불님이 윤석열 내란 수괴와 그 공범들을 이번에는 확실히 단죄합시다. 전두환 노태우 때 했던 우가 다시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XO님께서 정말 국힘은 점점점 이런 미친 인재들을 어떻게 다 끌어모았을까?
어떻게 다 끌어모았을까? 기적적으로 만들어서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여기 다 모여있네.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다 이렇게 되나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친윤계라고 얘기하는 인요한 최고위원도 원래 바깥에 있었을 때는 막 저기 했잖아. 뭐 한국형 앰뷸런스 만들고 뭐 선조 때부터 독립운동하고 이러는 사람이었는데 정작 지금 국민의힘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뭐 청탁 문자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말 많아지고.
그니까 뭐야 그게. 자, 그리고 M문님께서 지난주에 추경호는 방조가 아니고 내란 가담자 혹은 공범 같은데 국회의원들 투표 못하게 하고 모이지 못하게 하는 뚜렷한 자기 역할이 있었는데요. 추경호 말 듣고 따는 국짐 국계들이 방조자지요. 라고 이렇게 또 해주셨고요.
맞는 말이에요.
예.
민은소님께서 윤두창 대통령직 당근합니다.
한뚝 저요.
그랬더니 한뚜껑이 그 밑에 한복수가 불발시 줄 서요 <laughs> 라고 이렇게 또 재치 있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비스탱님은 또 역시 말이 많으셨고요.
예.
<laughs>
예. 넘기자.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 이제 또, 예.
얘기하세요.
집회 현장 썰, 그리고 제가 이제 9번이나 여의도로 출퇴근을 한 만큼 이제 썰을 들려주고자 하는데,
그거까지 하고 이제 이 특별판을 일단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마무리하고자 한 거 아니었어? 그래, 해.
그래.
네.
<laughs> 아니, 여기 지금 보니까 드웨인 존스님도 있고 정예진님도 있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또 새로운 이제 전환을 또 기다리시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거 마무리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은 제가 9번, 거의 9번, 이것도 대단한 거예요, 솔직히. <laughs>
대단해.
학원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지하철 타고 국회의사당으로 간 만큼 이제 9번이나 참석을 했고, 9번 모두 다 이제 제가 봐온 바로는 거의 집회 참석자 중 거의 8, 90%는 20대 여성분들이셨어요.
예.
응원봉으로 이제 응원봉 들고 오신 만큼 이제 집회 문화도 많이 바뀌었고, 이제 8년 전이랑 많이 바뀌었어요.
네.
이제 예전에는 민중가요가 나왔다면 지금은 막 다만세, 그리고 거북이 노래, 삐딱하게,
뭐 삐딱하게 뭐 내가 제일 잘 나가 뭐 다 나왔다며.
이제 그거 투어스 노래도 나왔고.
와우.
맞아요. 여러 가지 음악들 다 나왔었어요.
좋네.
에스파 노래도 나왔고요.
아 맞아, 에스파노에도 나왔다 그러고.
그만큼 이제 저는 지금 집회 참석하는 것 자체가 예전에는 진짜 그랬다면 지금은 재밌어요. 되게 재밌게 흘러가고 진짜 요즘 20대, 10대, 뭐 많아봐야 30대 그분들한테 이제 대상으로 이제 맞춰진 게 아닐까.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도 많이 생겼고 그만큼 많이 집회 문화가 바뀌었고 그리고 제 지인들도 많이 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키맹그리가 <clears throat> 정말 자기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본인들의 지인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다던 본인 지인들이 아 이번에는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집회에 가겠다고 결심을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그래가지고 가게 됐고 솔직히 말하면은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면은 저는 안 갈려 했었어요.
맞아.
그냥 몇 번만 찍찍 가고.
네네네네.
근데 아무래도 지금 집회는 저보다 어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이제 제가 예전에 집회를 좀 참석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상황을 알았기 때문에 좀 노파심으로 좀 몇 번 갔던 것도 있었습니다.
오.
노파심으로 갔던 것도 있었고 그런 덕분에 제 지인들도 처음에는 하나둘씩 갔다가 나중에 점차 이제 많이 확 늘어났고요. 어제 제 동생도 갔었어요.
오.
제 동생도 자기 친구랑 같이 갔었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제 주변에서 이제 인스타에는 SNS는 안 올리지만은 갔었던 사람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네.
음.
예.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여의도 집회 참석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집회는 못 가지만 일 때문에 집회는 못 가지만 이렇게라도 도와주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그래서 저기 보니까 핫팩을 받았다고?
예, 50개.
이야.
핫팩 50개. 그래서 제가 그걸 들고 기쁜 마음으로 그 탄핵 표결 전날 13일 날 핫팩 나눔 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laughs>
진짜. 아.
핫팩 나눔도 했고요. 어젯날에 고등학교
어머.
후배 아버님이 서울시 의원이에요.
오.
딱 마침 그 더불어민주당 그 노원 지역구 쪽에서 버스 대절을 한다고 해가지고 연락이 이제 온 겁니다.
예예. 아. 잘했네.
관심이 있냐?
오.
이제 제가 저번 주 그때 7일 날 한번 가봐서 가본 경험으로서 지하철 가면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어허.
<laughs> 그리고 이제 14일 날 이제 그 전주보다 거의 더 많으신 분들이 많이 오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망설임 없이 버스 대절로 가겠다라고 했죠.
네네네. 음. 잘했네요.
예. 그래서 그런 덕분인지 저는 그렇게 진입이 힘들다는 그 국회 앞을 당당하게 자리 차지하고 집회 참석을 했고요.
대단합니다.
이렇게 많은 지원을 받은 덕분에 9일 동안의 여의도 생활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긴 했었습니다.
아니, 그 현장에서 어쩔 때는 막 밤 11시, 어쩔 때는 늦게까지 있을 때는 몇 시까지 있었어요?
네. 탄핵안 부결됐던 날 그때는 새벽 5시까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거의 보통 한 밤 11시까지 있었어요.
대단합니다.
응.
그 시간까지 본인만 혼자 있는 게 아니고,
나머지 분들도 다 계셨고요. 이제 본 집회가 그날 이제 평일에는 저녁 6시에 진행이 되고요.
음, 음,
뭐 행진까지 하면 8시 40분에 끝나요.
네네네.
근데 이제 다른 단체인 촛불행동이 있어요.
맞아요.
촛불행동에서는 저녁 8시에 집회가 시작이 됩니다.
음.
그것까지 참석하면 거의 밤 11시가 끝나요. 밤 11시가 돼요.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매일 했었고 어제 가결됐었던 날 이제 국회 앞에서 또 마음껏 이제 소리를 내보고
음. 인스타 스토리 봤는데 그 가결 그 되고 그 순간을 축하하면서 풍선이 막 올라갔다며요.
맞아.
풍선이 막 올라갔었어요. 가결 축하의 의미로.
얼마나 장관이야.
진짜 그 국회 하늘에, 여의도 하늘에 그 풍선이 확 이렇게 올라가니까 축제 현장이었죠.
어, 아름답습니다 정말.
맞아.
그리고 이제 귀가하던 날, 귀가하던 때 제 옆에서 이제 같이 소리 내주던 이제 윤석열을 체포하라 이렇게 같이 소리 내주던 고3 여학생이 있었거든요.
어머.
이제 제가 고생했다는 의미로, 추운 날씨에 고생했다는 의미로 제가 간식 더미가 있었어요.
예예.
줬죠. 주고 나서 저도 이제 귀가하려고 지하철역에 승강장에 딱 제가 탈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마주친 거야 거기서.
어. 아하이.
제 그 친구가 저를 보고 인사를 해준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딱 어느 정도 얘기 좀 나누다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탈 열차가 이제 오기 직전에 본인도 이제 그 간식 받은 거 보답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주섬주섬 뭐 찾고 있는데 제가 그랬죠.
어머.
내가 이 나이에 그 학생한테 받는 거 좀 안 그렇다. <laughs> 만류를 했는데도 아니다. 자기는 계속 이제 뭐 주고 싶다. 이제 보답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가방 속에 이제 주섬주섬 찾다가 이제 핫팩을 준 거예요.
아. 네네. 음.
이거라도 드리겠다. 그리고 쌩 악수하고 쌩 갔어.
오.
제가 대한민국 아직 따뜻해요.
대단합니다 진짜.
맞아.
그리고 이제 어제 집회 참석했던 제 친한 동생이 있어요.
네.
이제 롯데월드에 같이 입사했던 친한 동생인데 그 친구도 이제 어제 집회 끝나고 이제 친구랑 같이 집회 끝나고 신림으로 넘어가서 저녁 식사를 했대요.
음.
하고 있었는데 거기 있던 알바생이 우리 자기네들은 이제 뭐 한 얘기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지 오늘 집회 참석한 거 너무 수고하셨다고 비빔면 서비스로 줬대요.
어.
이래서 아직 대한민국 따뜻합니다.
맞아, 맞아.
뭐 그래요. 뭐 물론 이제 선결제도 있었고 이렇게 정말 뭐 대단한 분들이 많아요, 진짜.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지금 여론이 그러니까 아직 다 따뜻하신 분들이 많고.
대한민국은 아직 따뜻하다.
혹시 집회에서 <laughs> 이게 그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 질문이 댓글이 혹시 떡떡이 음악 <laughs>
떡떡이 음악 나왔냐?
아니? 자, 8, 90%가 10대부터 30대 여성분들이신데 <laughs> 답답이 음악 나오면 어떻겠어?
그렇다.
<laughs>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떡떡이 음악 무시해? 왜 떡떡이 음악도 얼마나 좋은 거 많은데?
윤석열성!
어.
윤석열성! <laughs> 자,
윤석?
그렇습니다. 아니 그리고 내 아까 앵글이 썰 들려주면서 그 잠깐 좀 보다가 그 시민 인터뷰 그 15초만 나온 게 아니야.
응. 네네.
더 나왔어?
3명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키맹글 포함해가지고 3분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네.
그게 번갈아서 나와?
오, 번갈아 가면서 나와요.
그럼 나보다 더 많이 했네.
그럼요.
아, 제 얼굴이 더 나오나요?
예.
오우. <laughs> 그것도 그거고 시민 발언도 두 번이나 했어요.
<laughs> 하여튼
그 무대에 나와서 하는 거.
뭐라고요? 아 진짜?
어. <laughs>
대단하다니까. 여러분 키맹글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재밌습니다. 대단하다 진짜.
기회만 되면 더 할 수도 있고요.
자, 이 해당 링크는 우리 답답이들 톡방에 먼저 공유를 나중에 하는 걸로
하지마! <laughs>
해야지, 해야지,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끼리 톡방에도 먼저 공유할 거니까
해야지,
아, 그래요.
걱정하지 맙시다.
해야지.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3번, 4번 더 할 줄 알았던 특별판 일단 두 편에서 2부에서 마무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저희 답답이들이 프로레슬링과
네! 야구 얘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정상화가 됐습니다.
난 이럴 때 사실 승타이스가 씨발 이런 거 해줄 줄 알았어요.
조금은 차분하게 가야지, 이제.
아, 그래요?
예.
아, 그래도 아직은 그 <clears throat> 헌재 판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가야 됩니다.
아, 물론 그럼요.
아직은.
아.
물론 그렇죠. 이제 사실 오늘부터가 이제 2차전 시작이거든요.
맞아.
맞아요. 하지만 아직 뭐 바로 판결 나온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2, 3개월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
맞아.
그렇죠.
우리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조금씩 돌아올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혹시나 탄핵, 파면 이런 얘기가 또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또 이제 그때 또 신나게 또 그러면서 또 특별판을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신나게 해야지.